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삼 장입니다. 이월부터 출애굽기를 읽어나가는데 오늘 삼 일 출애굽기 삼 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삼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이 있는데 천천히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려가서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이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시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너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너는 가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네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노라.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면 그들이 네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 패물과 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아멘. 이 시간에도 여기까지 나오신 여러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네, 오늘 말씀 일기 본문은 출애굽기 삼 장인데 어제 말씀 일기 본문인 이 장과 함께 이어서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어제 말씀 일기 본문인 이 장에서는 어떤 내용이 있었는가? 예, 모세가 등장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모세는 태어나자마자 산하 제한에 의해서 나일강에 이렇게 뛰어내, 떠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모세는 바로의 딸에서 딸에 의해서 물에서 건짐을 받아 살게 되었지만 자신의 어머니가 유모가 되어서 히브리, 히브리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면서 자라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가 어느 정도 장성하였을 때 애굽 사람이 히브리 사람을 치는 것을 보자 모세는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는 줄 알고 그 애굽 사람을 죽이고 모래 속에 감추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튿날 자신이 애굽 사람을 죽인 것을 히브리 사람이 알, 알았다는 것을 알자 바로의 궁에서 나와 미디안 광야로 도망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미디안 땅에서 살면서 결혼도 하게 되고 아이들을 낳고 약 사십 년이라는 그런 긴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왕의 핍박으로 많은 고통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는 내용이 이 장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는 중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미디안 광야에 있었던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사명을 주는 내용이 삼 장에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럼 삼 장의 내용을 또 간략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장면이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쭉 나오는데 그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보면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예, 양떼를 치고 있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산 호렙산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떤 광경을 모세가 목격하게 되느냐, 이 절 보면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떨기나무에 불꽃이 나는 것을 <clears throat> 보았는데 그것이 그냥 불이 난 것이 아니라 꺼지지 않는, 사라지지 않는 불꽃이 계속적으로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신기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는 것입니다. 사 절 보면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하면서 모세를 부르시는 그 장면을, 장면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모세를 부르고 그곳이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구별된 모습으로 신발을 벗으라 라고 멸-, 어, 말씀하시면서 그리고 자신을 이제 모세에게 드러내시는데 어떻게 드러내시는가? 그 조상의 하나님, 과거에 계속적으로 나타나서 언약을 세우시고 계속적으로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이신 것을 모세에게 확실하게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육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예, 모세는, 어, 비록 바로의 궁에서 자랐지만 자신이 히브리인이라는 것들을, 그 정체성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만나는 그런 장면은 없었는데 이 사, 어, 광야에서, 이 광야에서 직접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자신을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그 약속하였던 언약의 하나님이었다는 것을 밝혀주고 있는 것이, 모세에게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부르신 이유가 무엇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인에서 손에서 건져내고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기 위해서 너를 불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불러 자신을 드러내신 그 하나님께서는 바로 모세에게 사명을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구 절 이하, 십 절, 십일 절 이하 계속적으로 설명되고 있습니다. 십 절에 보면 사명을 직접적으로 모세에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할 것이다. 예, 사명. 모세가 받은 사명은 무엇인가? 괜히 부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이러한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예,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낼 것이다. 애굽 왕 바로에게 보낼 것인데 그것을 보낸, 보내는 이유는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기 위해서 너를 바로에게 보내겠다. 이렇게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할 때 모세는 알겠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당당하게 말한 것이 아니라 과거에 자기가 애굽인을 죽여서 또 바로왕, 바로 궁에서 도망쳐 나왔던 일들을 생각하면서 자신은 할 수 없다라고 하며 부인하며 십일 절에 이렇게 하나님 앞에 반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일 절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clears throat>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까? 자신을 할 수 없다. 과거에도 한번 히브리인을 돕기 위하여서 애굽인을 죽인 일이 있었는데 그것을 들통나자 오히려 히브리인 사람이 누가 당신을 재판관으로 삼았느냐라고 따지는 그런 일들, 그리고 또 우리를 죽일 것이냐라고 반문했던 그 일들을 생각하면서 나는 갈 수 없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위로하면서 이렇게 십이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할 것이니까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너를 보낸 증거를 말할 텐데 그것은 다름 아니라 십이 절 중반 이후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렇게 될 것인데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이렇게, 다, 이렇게 다시 이곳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들이 있을 텐데 그것이 확실한 증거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모세를 다시 사명 가운데 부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두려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지금 별, 하나님을 만났지만 그렇지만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을 설명하고 또 내가 사명을 받았다는 것을 어떻게 말할 것입니까? 말해야 됩니까? 이렇게 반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십삼 절에 나옵니다. 십삼 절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네가 이스라엘 자손에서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까? 사람들에게 어떻게 이 말을 해야 그들을 이해를 하고 내 말을 따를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그럴 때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라고 말하면서 자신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도움이 필요한 자가 아니라 어떤, 어떤 도움이나 어떤 것을 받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있는 자이다라는 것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어, 모세에게 어떻게 해야 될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보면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라고 말하면서 그들이 갖고 있는 정체성, 아브라함의 자손, 또 이삭의 자손, 야곱의 자손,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명령들을 기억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을진데 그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구체적인 방법은 십육 절에 너는 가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노라 라고 말을 하면서 출애굽을 하는 방편으로서 내가 부르심을 받고 사명을 받았다. 그래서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도록 이렇게 시키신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사명을 받았을진데 그렇게 행하게 되면 바로가 알겠다 하고 보내줄 것인가? 그런 것이 아니라 쉽게 보내주지 않을 것이라는 그 사명을 감당할 때 어려움도 말하게 됩니다. 그것이 십구 절, 이십 절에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십구 절 보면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명을 감당할 때 그냥 바로가 음, 알겠다 이렇게 어, 보내주는 것이 아니라 이적과 또 심판을 통하여서 애굽 왕이 변화되고 그리고 출애굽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빈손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도망가듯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많은 것들을 가지고 갈 것이다, 이렇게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보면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빈손으로 그냥 도망치듯이 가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입혀서 많은 것들을 취하여 가게 될 것이다 라고 모세에게 출애굽의 사명들을 전해주는 말씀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면서 우리가 어떤 것들을 오늘날 생각할 수 있을 것인가 할 때, 이런 말씀을 읽을 때 자칫 시대착오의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성경에 있었기 때문에 나도 모세처럼 신비한 체험들을 하고 싶다. 신비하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체험하기 원한다. 또 사명을 받을 때 어떤 것을 해야 될지 모르는데 하나님께서 신비한 방법으로, 음성으로 또는 다른 방편으로 내가 해야 될 사명들을 깨닫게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희망을 갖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모세에게 했던 일들이 오늘날에도 모든 사람에게 이렇게 적용해야 된다라고 주는 말씀들은 아닙니다. 구약시대는 특별한 방편으로 하나님께서 나타나시기도 하시고 음성을 들려주시기도 하였지만, 오늘 신약시대에서는 기록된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말씀이 있을진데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사명들을 말씀을 통해 주신 성경 말씀을 통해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신비한 기적과 이적과 또 환상을 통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아야 될진데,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의 부르심을 알 수 있는가? 신약시대에서는 말씀을 통해 전해지는 것을 통해 그 마음이 들어지고 또 믿음이 생기고 그렇게 그런 방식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의 전파자가 있고 그 전파자의 들음과 들음으로 인해서 믿음이 생기고 그것으로 인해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방편들을 우린 신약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사명은 무엇인가, 개개인의 사명은 무엇인가, 우리에게 주신 사명에 낱낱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떤 직업을 가져야 되는가, 어떤 사명을 가져야 되는가는 낱낱이 표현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큰 그림 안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큰 교훈 안에서 살펴볼 수 있는데, 오늘 모세에게서도 하는 말씀이 무엇인가 여러 번 반복된 것, 반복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출애굽하는 목적이 무엇인가 했을 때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십이 절과 또 십팔 절에 표현되어 있는데, 십이 절에서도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라는 그런 표현이 있고, 또 십팔 절에서도 중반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라고 되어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이유, 구원하신 목적이 무엇인가 했을 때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사명의 기본적인 방향이 어디인지를 살펴볼 수 있는데, 나의 유익과 목적과 나의 평안과 나의 어떠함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그런 방편으로 우리의 사명들을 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일들이 내게 주어졌을 때 그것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일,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달란트, 재능들 이런 것들을 사용했을, 사용해야 할진데, 그것이 방향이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인지를 되돌아보면서 그것이 가능하다, 그것이 좋다라고 생각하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으로 생각하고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 큰 틀 안에서 내가 갖고 있는 일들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면서 그 주신 재능들을 잘 쓰는 것, 그것이 사명이라 이렇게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은 모세를 부르신 때인 것입니다. 앞에서 설명했다시피 출애굽기 이 장에서 모세가 바로의 궁에서 자라면서 그냥 자기가 왕으로 될 것으로 알고 그냥 자란 것이 아니라, 내가 애굽의 왕이 되겠다라고 자란 것이 아니라 그가 어머니 손에서 잘 길리움을 받으면서 히브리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잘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어느 정도 장성하였을 때, 약 사십 살 정도 되었을 때 애굽인에 의해서 히브리 사람이 고난받고 또 핍박받는 것을 보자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면서 애굽인을 죽였던 것입니다. 자신이 힘이 있고 능력이 있어서 자기의 생각대로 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막으시고 이제 또 또한 사십 년이 지나서 팔십 세 정도 되었을 때 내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그런 존재이구나를 느낄 때 하나님께서 그 구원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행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여호와 모세를 그때 부르신 것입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인구나를 보여주시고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때에 이루신다는 것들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팔십 세 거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노인이 되었을 때 부르신다, 그렇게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어, 모세를 부르실 때 아까도 살펴본 것처럼 내가 누구이기에 그 일을 할 수 있습니까? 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표현이 그냥 겸손의 표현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자신의 능력들이 아무것도 없음을 보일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들어서 하나님의 능력을 이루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어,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생각과 판단과 우리의 힘으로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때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능력이 드러나고 자신의 열심이 드러나고 인간들이 드러나기 쉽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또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시기 위해 인간의 어떠한, 어떠한 것도 필요치 않으시다라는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보이시기 원한다는 사실들을 잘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할 수 있다 나는 자세보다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쓰임받는 것들을 기뻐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능력만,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내기 힘써야 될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원하는 때에 원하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것에 좌절하거나 낙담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다는 사실들을 가지고 믿음으로 담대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루하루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간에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 나오게 하기 위하여 모세를 부르시고 또한 사명을 주시는 말씀을 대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하여 또 하나님의 때가 있고 하나님의 방법이 있다라는 사실들을 늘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당장에 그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이 느껴질지라도 그 길을 잘 걸어가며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께서 저희를 이곳에 부르시고 또 교회를 개척하도록 인도하여 주셨사오니 이 교회가 가야 할 길과 사명과 뜻도 잘 깨달아 그 뜻을 이루어가기 최선을 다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세계와 또 우리나라는 신종 코로나와 또 산불, 기상이변 등으로 많은 어려움과 공포와 혼란 중에 있, 있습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저희들이 이 세상을 온전히 다스리지 못하여서 생기는 것들이 오니 주님, 저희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속히 병든 자들이 잘 치료받고 회복, 건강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며 더 이상 질병이 확산되지 않도록 건강을 또 여러 가지 것들을 주의하게 하여 주시고 또 산불들이 속히 진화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러한 상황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는 많은 사람들 주님 붙들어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며 믿는 사람들이 더욱더 주님의 사랑을 베풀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 각자 각자 기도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